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우 목사 백낙원입니다. 오늘은 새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맛보게 뚫었습니다. 낚시 도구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안 잘라지네요. 네, 잘라졌습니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줄로 붙인 것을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 대나무는 다 구멍을 뚫어서 이런 재료도 꼽았습니다. 여기에 고무줄이 들어가도록 좀 옴을 팠습니다. 나중에 고기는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여기도 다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나무를 깎아 가지고 화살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쏴 보겠습니다. 어이구, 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 고정시키는 것은 다음에 하고요. 여기가 너무 기니까 자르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길게 해가지고 쏘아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예, 이상 마무리 작업만 하면 됩니다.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총형으로 된 새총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총알은 이런 살구씨입니다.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살구씨가 조금 작아가지고 여기에 잘 걸리지를 않네요. 자, 이제 걸렸습니다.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 오, 잘 나갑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새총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